안녕하세요. 위드다육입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요, 여기 벤바디스, 진짜 구매해놨던 애들인데요. 벤바디스 이쪽 화분에 합식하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판매자분께서 보내주신 그대로예요. 이렇게 흙이 모래흙이라서 아이들이 뿌리가, 이거 원래 저는 이제 벤바디스가 처음이긴 한데 뿌리가 완전히 이거 튼실하더라고요. 이렇게 모래흙에 잘 심어져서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이렇게 하엽들도 좀 제거하고요. 자, 이런 뿌리들은 어차피 안에 들어가면, 화분 안에 들어가면 역할을 못해요. 못하니까 다들 웬만하면 제거를 하는 게 좋다고 다들 말씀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 뿌리들 대충 뜯어지는 대로 제거를 하고 여기 마른 잎들도 좀 떼볼게요. 자, 마른 잎들이 좀 있네요. 마른 잎들 이거 떼는 것도 제가 보기엔 좀 중독인 것 같은데 떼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자, 정리가 이 친구는 거의 됐고요. 자, 흙도 어느 정도 정리했고 뿌리도 조금 정리했습니다. 또 하나, 제가 이거 홀수로 구매한다고 3개를 구매했는데요. 판매자분이 하나를 서비스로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4개가 됐습니다. 벤바디스가. 저도 많이 키워보지는 않았는데 유튜브 같은 영상을 이렇게 보다 보면 이 벤바디스 여러 개를 합식해 놓은 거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좋게 나왔길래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웬만하면 지금 다육이를 <laughs> 안 사려고 하는데, 왜냐면 베란다에 놓을 자리가 없어요. 저는 키핑장을 사용하지 않고 베란다에서 주로 어떻게든 키우려고 하거든요. 근데 사고 싶은 다육이는 계속 늘어나는데 공간은 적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경지에까지 왔냐면요. 좀 이러면 안 되지만 다육이가 좀 시들시들시들하거나 물러져거나 <laughs> 그러면 아, 사야 되겠다, 이거 다른 거 살까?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요. 자, 이거는 거의 정리할 게 없네요. 자, 이렇게 놓고, 자, 이 친구는 하엽이 좀 있네요. 하엽 정리 좀 하고요. 자, 어느 정도 정리됐습니다. 이 친구 너무 튼실하네요. 제가 그냥 사진, 물론 저는 이제 유튜브에서 산 게 아니고 네이버 쇼핑에서 샀는데요. 사진만 보고 샀는데 굉장히 튼실하네요. 와, 시간이 지나니까 벌써 지금 해가 서쪽으로 기울고 있어서 조명이 달라지고 있네요. 얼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깔망은 미리 넣어놨고요. 자, 배수돌 이렇게 넣었고요. 흙 채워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강모래가 많이 들어가 있는 흙이고요. 물론 제가 만든 거 아니고 유튜브 농장에서 산 겁니다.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건데요. 베란다용으로 아예 제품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기를 키운다거나 자구를 많이 생산하고 싶다거나 그렇게 늘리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 상토를 조금 섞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파트 베란다의 특성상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주로 그냥 베란다 전용으로 나온 흙을 쓰고 있어요. 자, 흙 이 정도 넣었고요. 이제 자리를 잡아봐야 되는데요.
큰 게 가장자리로 가고 가운데에 작은 크기 두 개가 이렇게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게 또 바깥쪽으로 가고요. 이렇게요. 이게 세 개였으면 아마 이렇게 했겠죠? 근데 이거보다 차라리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하나가 엇갈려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오히려 예쁜 것 같아요. 제 눈에만 예쁜 건가요? <laughs> 자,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자, 뿌리를 이렇게 잡고 자, 가장자리에 먼저 하나 넣고요. 이때 흙을 좀 채워주면 좋겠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작은 크기 이게 지금 서비스로 넣어주신다고 넣어주신 거예요. 좀 크기가 작은 거예요. 근데 얘가 물이 좀 들었더라고요. 예쁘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넣고요. 조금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흙을 조금 더 채워볼게요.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올 친구 이렇게 넣고, 자, 흙으로 다시, 그리고 여기는 콕콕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하나 남은 친구. 여기 상처가 좀 있네요, 이 친구는. 자, 여기는 좀 흙을 미리 채워야 될 것 같네요. 흙이 저쪽으로 다 밀려서 조금만 채우고요.
네, 이렇게 해놓고 이쪽은 흙이 많이 들어갔네요. 그걸 좀 더 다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유튜브 구독자님들, 이웃님 분들 채널에 많이 가보는데요. 물론 키핑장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처럼 가까이서 놓고 보고 싶은 그런 마음에 그냥 베란다에서 키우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제가 배울 점이 있을 것 같아서 많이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채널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베란다에서 너무 알뜰하고 꼼꼼하게 활용 잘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저도 요즘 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채널 많이 보고요. 배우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냥 얻어지는 건 없나 봐요. 자, 이제 어느 정도 흙이 들어가서 고정은 됐는데 이 마지막 친구만 조금 제 느낌으로는 좀 불안한 느낌이 있네요. 자, 한번 탕탕 탕탕 했고요. 어느 정도 고정이 돼서 소마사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소마사 놓고요. 소마사를 위에 얹어서 물을 줄 때나 그다음에 실수로라도 툭 쳤을 때 아이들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겠죠. 자, 저쪽 뿌리 쪽으로 지금 많이 밀어 넣었어요. 이쪽 친구가 조금 앞으로 쏠렸는데 이쪽 마사를 이쪽으로 좀 밀어 넣어서 조금 많이 밀어지지 않아서 이쪽 친구가 조금 앞으로 쏠린 것 같아요. 이렇게 밀어 넣어서 아이들 고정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렇게 꽉 채웠기 때문에 이렇게 눈으로는 공간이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이제 물을 몇 번 주면 마사가 깔아앉잖아요. 그럴 때 복토를 한번 해주면 흙이 빈 공간 없이 잘 채워지겠죠? 자, 벤바디스 4개 4포트 이렇게 합식했습니다. 지금 배수도를 얹었는데 이 뒤쪽도 한번 볼게요. 네, 뒤쪽도 배수돌이 잘 들어갔고요. 3개 샀으면 이상할 뻔했네요. 4개 심으니까 화분에 딱 맞고 잘 어울리네요. 예쁘죠? 네. 분무로 흙 쪽에 한번 뿌려놓을게요. 조금이라도 고정이 되기 쉽게. 자, 흙 쪽으로 먼저 뿌렸고요. 네, 뿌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요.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